안녕하세요, 다이니스트입니다. 어제 저희 손님께서 좀 신기한 걸 발견하신 게 있어서 좀 제 컨텐츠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제가 최근에 이 화요 25도, 41도, 53도를 가지고 여기에 그 오크스틱을 넣고 숙성을 지금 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. 지금 보면은 날짜가 4월 25일부터 지금 이런 식으로 숙성을 해놓고 있는 상태였거든요. 근데 여기 저희 바에 앉아 계신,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손님께서 저거를 유심히 보시더니 사장님 이거 왜 그래요? 라고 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 뭐가 문제 있나요? 라고 해서 여쭤봤는데, 보니까 일단은 색, 지금 25도, 41도, 53도에 따라서 색은 확연하게 변하는 거는 좀 차이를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. 아무래도 도수에 따른 그 침출 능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, 그거 말고 다른 점을 또 찾아주셨어요. 그게 뭐냐면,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파라필름으로 좀 감아놓긴 했는데 습기가 이게 차 있거든요. 근데 이 습기 차 있는 정도가 53도는 그렇게 많이 차 있진 않아요. 그리고 41도는 어느 정도 차 있고 25도가 습기가 좀 가득 차 있거든요. 그게 첫 번째, 도수에 따른 습기 차이가 좀 발생한 게 있었고요. 두 번째는 Angel's Share. 제가 분명히 파라필름을 여기다 다 감아놨어요. 여기 Angel's Share를 막기 위해서 감아놓은 것도 있지만 또 향과 맛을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도 감아놓긴 했는데, 보면 Angel's Share가 여기 지금 똑같은 500ml 병이고 같은 500ml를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놓은 거거든요. 근데 25도는 증발량이 확연하게 덜 줄어든 걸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41도는 지금 딱 병 목까지 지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53도는 Angel's Share가 많이 된 상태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마다 같은 용량으로 이렇게 찍을 수가 있었는데 확연하게 Angel's Share도 밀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5월이기 때문에 아직 엄청 덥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약간 선선한 날씨고, 그리고 이 파라필름으로 밀봉을 좀 완벽하게 했다고는 좀 생각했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angel sharing도 많은 차이를 좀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도수에 따라서 angel share 차이가 이렇게 크게 발생하는 건지, 또는 여기에 보이는 이런 그 습기, 습도 안에 습도가 차 있는 것도 증발량에 관계가 있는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과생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, 혹시나 저희 구독하신 구독자분이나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고객님들께서 있으시면은 이게 왜 이런 현상인지 조금 설명을 해주셨으면은 제가 좀 궁금점이 많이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도수에 따른 이 차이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이런 차이도 있다라는 거 좀 저도 좀 신기해서 저희 손님들도 많이 신기해 하시거든요. 신기해서 좀 이렇게 컨텐츠를 찍어봤는데 많은 분들의 댓글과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즐거운 5월달 가정의 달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이니스트였습니다.